어색한 사람과 대화할 때 더 어색해지는 게 있는데요. 긴장하고 낯가린다는 이유 때문에 자신의 냉소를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어붙어 있는 경우 사실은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해서 그냥 가만히 굳어 있는 건데요. 남들이 보면 되게 차갑다라고 오해를 하죠. 그러면 어색한 기류가 더욱더 어색해집니다. 앞으로는 어색한 사람을 만나더라도요. 수줍어하고 반가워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미소를 짓고 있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분위기는 좀 더 밝아질 수 있죠. 이 상태로 대화를 나누면 더 분위기가 풀어지니까요. 굳이 어색한 상황에서 뭐 이걸 어떻게 분위기를 벗어날까 다른 노력을 하기보다는요. 그저 내가 당신과 있지만 수줍다, 쑥스럽다 이런 게 드러나는 게 괜찮죠. 반갑다 대신. 근데 만약 너무 차갑게 하면 불편해하는 것 같고 이 자리에 왜 왔나 하는 부정적인 느낌이 날 수 있으니까요. 그러지 않도록 수줍음을 그대로 드러내보세요.